미국 자동차협회 AAA가 높은 휘발유 값에도 불구하고 올해 추수감사절 여행객이 다시 급증할 거라는 보고를 내놨습니다. AAA는 휘발유 값이 지난해보다 1달러 38센트 높지만 미국인들의 억눌린 여행 욕구를 막지는 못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미국의 휘발유 값은 갤런당 3달러 61센트로 지난달과 비교해도 20센트 더 올랐습니다. 특히 워싱턴 DC 지역은 미국에서 휘발유 값이 가장 비싼 10개 지역 중 하나입니다. AAA의 업무 관리자 레지나 알리는 팬데믹으로 지난해 추수감사절에 모이지 못한 사람들에게 올해 추수감사절은 가족 모임에 대한 더 많은 동기를 부여할 것이라며 높은 여행 수요를 예상했습니다. AAA는 추수감사절 연휴 동안 5,340만 명 이상의 미국민들이 여행길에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는 지난해보다 13% 증가한 숫자입니다. 여행객 5,340만 명 중 90%인 4,800만 명 이상이 자동차 여행객입니다. AAA는 또 이번 추수감사절은 지난해와는 많이 다를 것이라며 국경이 개방된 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친구, 연인을 만날 거라 내다봤습니다. 추수감사절 기간 동안 교통량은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추수감사절 하루 전인 24일 교통정체가 가장 심할 거라 AAA 측은 보고서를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공항도 혼잡을 피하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미 교통안전국은 추수감사절 연휴 동안 공항을 이용하는 승객이 80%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며 공항에 일찍 나오는 것이 혼잡을 피하는 최고의 방법이라 조언하고 있습니다. AAA의 여행자를 위한 정보를 살펴보면 최대한 항공권을 빨리 예약하고 무엇보다 인내심을 가져야 하며 여행자 보험을 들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라 당부합니다. 또 자동차로 여행할 경우 배터리와 타이어를 점검하고 무엇보다 CDC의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안전하고 쾌적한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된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